자, 어떡할 거야?
아니, 지금 저한테 어떡하냐고 하셔도요.
어떡할 거냐고.
죄송합니다.
아까 봤어?
네, 봤어요.
사람들이 어, 다 쳐다보던 거.
봤어요, 봤어요.
어?
네.
뭐랄까, 어, 황당하다. 어, 그런 표정들.
예. 예.
그래서 어떡할 건데?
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근데요. 우리 그때 같이 옷 사러 갔을 때요. 이 옷 안 사실 거라고 분명히 저한테 그러셨잖아요.
<laughs> 내가 그랬어?
분명히 그러셨어요.
아니, 너, 너야말로 그때요? 이 원피스, 이 모양도 좀 별로고, 이런 디자인 너한테 안 어울린다고 네가 그때 나한테 그랬는데?
어, 그거야, 뭐, 제가 그런 소리를 했을지도 모르겠지만요. 어, 그냥, 그거.
아, 어떡할 거야?
<laughs> 우리 어떡하죠? 아, 진짜 쌍둥이 같네요.
아, 진짜 색깔까지 똑같고, 아, 완전 최악이다, 야.
아, 아, 이러기 쉽지 않은데. 아, 그죠?
넌 왜 하필 갈색을 골라가지고, 너는 이 색이 아니라 노란색이 어울리지. 지금 내가 봤을 때 너 이거 안 어울려.
아니, 근데요, 그게 잡지에서 요즘 유행하는 컬러가 그 갈색이라고 써 있어가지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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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?
갈색이.
잡지에서? 누가 그런 기사 쓴 거야?
아, 글쎄요. 그건 잘 모르겠는데. 아무튼 거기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.
알았어. 그거 뭐 그렇다 치고.
예, 예.
그래서 우리 둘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?
아, 그러게요. 그걸 생각해야죠. 아, 선배, 저 자켓 들고 왔는데, 이거 혹시 선배 그 위에 입으시면 좀 달라 보이시지 않을까요?
아니, <laughs> 잠시만. 난, 난 지금이 제일 좋아. 아, 솔직히 지금 이 상태가 제일 좋다고. 아, 그런 자켓 같은 거, 아, 그런 거 나는 위에 안 걸치고 싶어.
아, 사실 저도 입기 싫거든요.
어. 아니, 나는 오늘 좀, 아니, 나는 좀 이제 나이가 있잖아.
네네네, 네.
넌 아직 나보다 여유가 많잖아.
예. 아,
너 그리고 들어보니까 다음 주에도 미팅이 잡혀 있다며. 그럼 된 거지 뭐.
아, 아니에요.
뭐,
다음 주 거는 음식으로 치면 김치찌개 수준이라고 할까?
뭐 그게 뭐야?
근데 오늘 거는 이건 거의 스테이크 수준이거든요, 선배.
어, 어, 어.
예.
먹었을 때 뭐 그런 든든함 정도.
그래서, 아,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, 아무튼 저한테는, 저한테도 이게 되게 중요한 미팅이에요, 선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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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그래도 나, 나는, 나는 오늘 양보할 상황이 안 되잖아.
그래서 저도, 예, 예. 아, 저도 양보 못 한다니까요.
어. 아니, 그러면은 여기 소매 같은 거를 잘라내가지고 끈 원피스 같이 만든다든지, 어.
아, 아, 네네네, 네.
아니면은 여기 이쪽에다가 동그라미 모양으로 얼굴을 그려가지고 뭐 스마일 얼굴 그런 거, 어, 그런 거 그려가지고 이렇게 우리 둘이 차별화를 두는 거지.
아, 네.
어, 어떤 거 같아, 그런 거는? 같은 옷이 아니었던 것처럼.
아, 아, 응.
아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같은 옷이 아니었던 것처럼.
어, 다른 옷이었던 것처럼.
아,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나는 이대로 입을 테니까 너는 내가 말해줬던 거 그 스타일대로 한번 가봐.
예. 아, 아, 예.
어.
아,
왜 아까 저기 저기 왜 우리 입구에 장식해놓은 그 술 같은 거 그런 거를 허리에 딱 묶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옷이 딱 안 보이게 이렇게 탁 감싸던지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아, 예, 예. 아, 아, 그럼 아무래도 똑같지만은 어딘가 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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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.
그럼 괜찮지 않을까?
아, 아, 그거 괜찮을지도 모르겠네요. 예.
그렇다니까. 좋잖아. 참신한 느낌?
아, 진짜요?
응.
아,
아, 그럼 한번 지금 해볼까요?
음, 음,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어, 어.
좋을 것 같죠?
음, 그럼 이제 나가죠.
자, 그럼 나가자.
예.
어. 아, 근데 진짜, 어, 야, 미안하다.
아, 괜찮아요.
나 때문에 괜히.
아, 괜찮은데.
아, 내가, 내가 좀 알잖아, 오늘. <laughs> 어.
진짜 괜찮아요. 오히려 그런 장식 같은 걸 하는 게 왠지 더 인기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?
예, 장식 이런 거 하는 그.
어, 낫다고? 어, 어.
예, 아, 사실 어제 잡지에서 읽었거든요. 요즘은 어딘가 튀는 게 있는 여자가 더 인기가 많다는 사실이요. 아, 선배 진짜 고맙습니다.
아, 진짜?
아, 진짜 감사해요.
아니, 잠깐만, 야, 야, 나와봐. 야, 야, 잠깐만.
아, 저 선배 덕분에 오늘 스테이크 왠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어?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아, 고맙습니다.
너 설마 그 남자 찍은 거 아니지? 어? 제일 오른쪽에 앉은 남자.
찍었는데요?
뭐?
어머, 당연하죠.
아, 왜, 자, 잠깐만, 잠깐만.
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
그러니까 오른쪽에, 어, 제일 오른쪽 그 키 큰 그 남자.
예, 그 안경 쓰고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어머머.
이 옷 입고 꼬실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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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 기다려봐.
진짜 감사해요, 선배.
내가, 내가 장식 걸칠게. 내가 걸칠게.
어, 어, 그러실래요?
나 줘.
그럼 그렇게 하세요, 선배.
뭐?
선배가 원하시는데 그렇게 하셔야죠.
아, 아, 뭐야? 너 장식.
아, 괜찮아요.
어? 괜찮아?
선배를 위해서 제가 양보할게요.
아, 그래?
<laughs> 네.
아, 그럼 장식 내가 한다?
네.
<laughs> 저, 그럼.
나가볼까요?
어.
<laughs>